됐어요. 자, 그러면 있습니다. 예. 다시 닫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어, 여기는 이제 제일은행이고요. 아까 전에 제가 통장을 꺼냈던 이유는요, 제 와이프의 생일입니다. 예, 생일이어서 어, 오늘 제가 선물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이벤트를 정말 많이 해왔어요. 뭐 영상 이벤트, 촛불 이벤트, 뭐 여러 가지 이벤트를 많이 해왔었는데 너무 식상해서 이번에 제 와이프 탄생일이 십일월 십오일이에요. 그래서 준비를 한 게 뭐냐면 천백십오만 원을 현금으로 만들어서 와이프한테 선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통장이에요. 청약통장. 어, 이거를 제가 스무 살 때부터 들었던 청약통장이에요. 이게 이게 천만 원이 들어있거든요. 이걸로, 이걸로 먼저 천만 원을 만들고 나머지 백십오만 원은 아껴왔던 백 원짜리 동전을 모으고 오백 원짜리 동전을 모았던 제 저금통을 뜯어서 백십오만 원의 현금을 만들어서 와이프한테 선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라오시죠. 네. 이천육 년 사월 이십일일 날 만들어졌어요.
이거 해지하시려고요.
네.
신분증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이거 현금으로 가져가신다고요?
이자가 과연 얼마나 붙었을까요? 기대되는 순간. 얼마나 착한 남편입니까? 이게 와이프를 위해서 막 설레. 막 와이프가 좋아할 생각하니까 막 미쳤다 진짜.
자금 필요하세요?
와이프 생일이어서요. 그죠? 되게 괜찮지 않나요 이거? 네. 발상이 되게 좋죠, 그죠? 근데 청약통장이라는 게 좀 함, 함정이긴 한데 이, 이자가 얼마나 나와요?
이자가 삼백사십팔만 구천 원.
어, 이러면 내 저금통을 안, 안 뜯어도 되겠는데? 보이시죠? 이제 와이프한테 이렇게 이제 갈 겁니다. 이렇게. 이건 저를 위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위해서. 예, 제가 와이프를 너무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제가 일단 케이크를 사고요. 와이프한테 직접 가서 이제 생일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행복해 할지 한번 보자고요, 여러분들. 예. 제가 이제 온 곳은 와이프 이제 케이크 때문에 맘스 케이크 왔는데요. 케이크 종류가 많아요. 식상하게 저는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는 이런 케이크보다는 열 개 되어 있는 저는 이거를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이걸로, 이걸로 주세요. 이걸로, 이걸로 하겠습니다. 진짜 좋아할 거예요. 난리 났어. 오늘 나 사랑받는 날이야. 끝났어. 자, 드디어 초를 켜고요. 자, 은쑤 생일 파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은쑤! 은쑤 잠깐 나와봐봐.
어, 잠깐만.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
고생 많았어, 은쑤. 자, 은쑤의 생일을 축하하면서 일일일오 떡볶이를 천백십오만 원. 어? 떡볶이 가격이 천백십오만 원을 하지?
뭐야? <laughs> 당신이 다 주워. 이거 어디서 났어? 이 여자의 직감이란 게 있어요. 이상해 뭔가.
십일월 십오일이라는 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청약통장을 깼어.
청약 통장을 왜 깨? 그 천만 원짜리? 미쳤구만 진짜. 다시 취소 못해?
취소를 어떻게 합니까? 취소를. 깼으면 끝나는 청약이라는 게.
아 뭐야 다 나갔다! 진짜 장난하고 있어 지금! 아 됐어 나가! 야 진짜!
아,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을 했어요. 일단 쫓겨났는데 이제 얼추 한 삼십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 아, 좀 더 가져왔어도 되는데, 아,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진짜 큰일 났네 진짜.